와, 야, 깊이 들어왔는데 능이가 그냥 우와, 이렇게 한 무더기 두 무더기. 와, 저기 아유 아유 거기보다 훨씬 산 하나 넘어서, 야, 아주 최상급 능이가 그냥 깊이 들어왔더니 이렇게 반겨줍니다 여러분. 와, 좋아요. 아주 파리들이 있고, 야, 이거 보려고, 야, 컴컴할 때 올라와서 드디어 새로운 자리 찾았습니다 여러분. 야, 이 산에 있을 줄 알았는데, 야, 산 하나 넘고 넘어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 한 산이 넘으면 3시간 하루 꼬박 걸리는 지역도 있는데, 야, 남들이 못 가서 그런지 남아 있습니다. 자, 오늘도 대박 능이버섯 산행. 자, 무조산 버섯헌터가 자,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립니다. 자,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 오늘부터 연휴죠. 자, 찾길 막혀도 짜증내지 마시고, 자, 이 대박 능이버섯 보시고 힐링하시고, 자, 행복한 한가위 되시기 바랍니다. 능이버섯 감상하시죠. 고고! 야, 여기 보시면은 저 앞에 능선 천고지가 훨씬 넘는 산이라, 야, 이렇게 저기 우위로 바위가 있는데, 야, 포인트가 좋은데 하나도 안 나오더니 여기도 지금 천고지까지 찍고 750고지 이렇게 다발능이가, 와, 아주 그냥 기가 막힙니다 이거. 야, 최상급 최상급. 와, 짠짠 짠짠 짠짠. 야, 자, 여기서 한번 외쳐줘야죠 여러분. 자, 능이 능이 최고입니다. 무조산으로 오시면 대박납니다 여러분. 아, 역시 남들이 못 올 때까지 와야 돼요. 자, 저쪽에 또 있으니까 한번 같이 구경하시죠. 곧 나옵니다. 개복막두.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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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기가 막히죠? 아주 능이들이, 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이쪽에도 있어요. 이렇게 능이가, 얘도 보면은 돌아가면서 능이가 그냥, 야, 기가 막혀요. 사이즈도 지금 1등 최상급. 여기도 지금 새로운 능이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얘네들은 추석 연휴 지나서 자, 와야 될 것 같아요. 우와, 여기도 있고, 이렇게 보시면 저렇게 줄능이가 쫙 있습니다. 쫙. 능이 능이 너무 좋아요. 여기도 새끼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추석 연휴 지나서 뭐 저기 있는 것들처럼 얘네들이 이만해질 겁니다. 이만해져. 야, 저거만 해도 그러면 꽤 되겠죠? 아, 오늘 개척산에 역시 여기 강원 북부권 전방 쪽입니다, 여러분. 자, 제가 사는 곳은 강원도 화천인데 여기는 더 들어가야 돼요. 와우, 항오래 항오래. 야, 너무 행복합니다. 자, 무조산 약초TV 구독, 좋아요 팍팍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